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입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 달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이제 겨울이 성큼 어, 다가왔는데요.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쌍꺼풀 라인만 잡았을 뿐인데 얼굴의 전체적인 이미지가 확 바뀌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과연 어떤 분들이 이 쌍수 하나만으로도 어, 얼굴의 어떤 이미지와 어, 분위기가 확 바뀌게 되는지 제가 연예인을 예를 들어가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사례로 밝히는 연예인 분들은 방송에서 쌍꺼풀 수술을 했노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분들이니까요. 어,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먼저 살펴볼 연예인은 우선 첫 번째로는 홍수아 배우님을 한번 제가 뽑아봤어요. 홍수아 배우님 수술 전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음, 수술 전에 이제 쌍꺼풀이 없었죠. 어, 눈이 이제 굉장히 크고 어, 동글동글 하신데 이제 쌍꺼풀이 없다 보니 살짝 좀 어, 뭐랄까 좀 말괄량이 이미지, 조금 어, 날카로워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이제 수술을 한 사진 한번 볼게요. 수술 후에는 이렇게 좀 세미아웃, 아웃 느낌의 쌍꺼풀을 만들어 주니까 어, 이제 처진 피부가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눈이 시원하게 보여주고요. 어, 쌍꺼풀과 같이 눈 자체가 좀 동그스름해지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이미지로 바뀐 걸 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홍수아 배우님 이제 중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이제 중국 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세미아웃 느낌의 어, 쌍꺼풀을 좀 만드셨는데요. 이 쌍꺼풀 하나만으로도 전체적인 얼굴이 다소 좀 말괄량이 같은 이미지가 굉장히 성숙한 분위기 있는 어떤 부드러운 이미지로 바뀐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최근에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쌍수를 했다고 밝혔던 어 이제 개그우먼이시죠, 이세영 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술 전 사진을 한번 보면은 눈꺼풀 피부가 좀 다소 처지면서 눈이 좀 어 작아 보이고요. 또 어떻게 보면 좀 졸려 보일 수 있는 어떤 그런 눈을 좀 가지고 계셨죠. 수술 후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술 후에는 어, 눈이 굉장히 좀 크고 시원해졌고요. 또 쌍꺼풀이 생기면서 전반적으로 눈매가 굉장히 또렷해진 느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어, 이세영 씨처럼 피부가 처져서 좀 졸리고 작은 눈매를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크고 또렷해진 눈매를 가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확 바뀐 모습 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좀 볼 배우분은 이제 고아라 배우분이세요. 고아라 배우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역, 어린 시절부터 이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어렸을 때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음, 아, 너무 귀엽고 예쁜데 쌍꺼풀이 이제 거의 이렇게 얇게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이 강한 그런 느낌이 좀 들죠. 근데 아무래도 쌍꺼풀이 이렇게 없다 보면은 이 아역의 어떤 이미지가 계속 성인이 돼서도 좀 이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어, 쌍꺼풀 수술을 하신 것 같은데요. 수술 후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후에 보면은 어, 굉장히 어, 쌍꺼풀 라인이 시원하게 드러나면서 눈도 좀 더 시원해진 느낌이 좀 들고요. 전반적으로 성숙한 소녀의 이미지에서 어, 여성, 숙녀의 이미지로 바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홍진영 가수님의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할게요. 수술 전 사진인데요. 어, 수술 전에도 너무 눈이 크고요. 굉장히 예쁜 어, 눈매를 가지고 계세요. 쌍꺼풀이 굉장히 얇아서 좀 잘 무쌍에 가까운 눈매다 보니까 굉장히 청순한 그런 이미지가 좀 강한 어떤 그런 눈매였어요. 근데 아무래도 트로트 가수로서 전향을 하시고 아무래도 의상이나 여러 가지가 좀 화려한 어떤 그런 이미지가 필요했기 때문에 어, 쌍꺼풀 수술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수술 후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후에는 이렇게 라인이 시원하게 앞에서부터 시원하게 보여주는 다소 화려한 라인을 잡아줌으로써 어, 굉장히 트로트 가수로서 어울리는 눈매가 만들어졌어요. 쌍꺼풀 하나만으로 청순한 이미지에서 이렇게 화려한 이미지로의 변화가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연예인들의 눈을 보면서 정말 쌍수 하나만으로 이렇게 얼굴의 이미지가 바뀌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셨는데요. 정말 맞습니다. 이 쌍꺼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청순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화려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어, 원하는 대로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지 변화나 새로운 눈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 겨울 쌍꺼풀 수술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어, 남자 연예인들 사진을 가지고 어, 이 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